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집에서 전업주부를 하고 있는 유부녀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고 이제 임신 6개월째입니다. 어느 날부터 남편이 자기 전에 핸드폰으로 인터넷 방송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핸드폰으로 자주 보는 편이지만 주로 뉴스나 제빵 등 좋아하는 주제의 방송들을 주로 봅니다. 그런데 남편은 인터넷 방송을 보았습니다. 뭐 각자 좋아하는 방송에 취향이 있다고 생각하고 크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남편이 조용하고 약간 내성적인 면도 있는데 이렇게라도 본인이 좋아하는 취미가 생기고 그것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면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제 마음을 알기나 하는 것처럼 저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인터넷 방송을 주로 보는데 한 달에 5만 원 이내로 별풍선을 써도 되냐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저희 부부는 용돈이 없이 살기 때문에 특이하게 지출하는 것에 대해서는 서로에게 물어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남들처럼 술과 담배도 하지 않으니 그렇게 아끼면서 건강도 챙기고 스트레스도 풀고 하며 좋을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뭐가 그렇게 좋냐고 물었더니 그냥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다면서 너무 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큰 돈도 아니고 특별히 하는 것도 없는데 하루에 30분 정도 보면서 그렇게 취미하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허락을 하였습니다. 남편은 너무 좋아하며 오늘부터 한다고 하더군요. 밥도 먹고 저와 영화도 보고 놀다가 자기 전에 누워서 인터넷 방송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시간이 더 지나면서 금액을 올리고 싶다고 요구하였고 5만 원이었던 한도는 20만 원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더 이상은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게다가 남은 시간에 보던 인터넷 방송은 해야 할 일들은 하지 않은 채 보는 수준까지 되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밥도 안 먹고 저와 대화도 하지 않은 채 방에 들어가서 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이제 매니저가 되었다며 채팅도 관리해야 하고 바쁘다며 웬만하면 방송 시간에는 부르지 말라고 하더군요. 제가 살다 살다 제 남편과 이야기를 하려면 그 역캠 방송 시간을 피해서 해야 한다는 게 너무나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적당히 하다 말겠지 싶어서 이해해 주려고 하였습니다. 낚시에 빠진 친구 남편을 보니 평일에는 퇴근하고 밤낚시 가고 주말에는 배 타고 낚시 가고 용품들 사느라 돈 들어가고 낚시 한번 다녀오면 잡아오는 것보다 경비가 더 들어간다고 하였습니다. 그런 상황에 비하면 한 달 20만 원과 그 정도의 자기 시간을 가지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한다면 오히려 제가 너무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보니 그때 남편과 엄청나게 싸우더라도 반대를 하고 막았어야 했습니다. 정모 가고 생일이라며 축하 파티한다고 가고 그러면 외박도 점점 많아졌고 가장 큰 문제는 은행에서 온 한 통의 편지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출에 대한 이자 및 원금 납부 연체 안내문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받자마자 바로 전화를 걸었지만 신경 쓰지 말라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와서도 신경 쓰지 말라는 말과 함께 역시나 역캠 방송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다른 방에서 그 역캠 방송에 들어가 보니 남편이 역시나 엄청난 별풍선을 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채팅을 하면서 알아보니 지금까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금액을 후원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실은 그냥 작은 중소기업 다니는 회사원인데 그곳에서 남편은 사업을 크게 하고 있는 대표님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얼마 안 지나서도 은행에서 마이너스 통장 관련 안내문도 오고 알아서 갖고 처리하라고 하였더니 자기는 모르겠다며 집에 모아둔 돈 좀 있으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미쳤다고 안 된다고 하였더니 온갖 성질을 부리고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갔습니다. 그래도 그날 밤에 역캠 방송에는 어김없이 나타나서 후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같은 회사에 다니는 친구가 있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봤더니 현재까지 누적된 퇴직금도 벌써 미리 수령해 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회사는 출근은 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무슨 돈으로 아직도 저렇게 별풍선을 쏘면서 부자 행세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집을 나간 이후로는 아직까지 단 한 번의 전화도 없었습니다. 뱃속의 아이는 여전히 잘 크고 있고 남편 없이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것이 걱정은 되지만 아무래도 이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만삭이라서 집에서 부업을 하면서 반찬값 정도는 벌고 있지만 출산을 하고 나면 바로 직장을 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주저리주저리 정신없이 적어서 사연을 보냈는데 두서없는 긴 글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꼭꼭 눌러주세요.